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오늘은 네, 블루몽 할 거예요. 6이라고 하네요. 14년 만에 왔다는데 저는 14년 전에 없었기 때문에 블루몽이랑 초면이거든요. 블루몽, 마침 나왔다. 마침 나왔으니까 블루몽 잡아볼게요. 와우, 한방인데 이건. 스프링 20개? <gasps> 뭐야, 스프링 20개도 줘? 오, 해잔데? 두 개만 주는 게 아니었네. 스프링 20개도 주네. 아까 관심 끌던 여러 명한테 지금 액땜한 것 같아. 액땜. 관심 끌던 사람 아까 엄청 많은데, 와, 20개야? 와, 대박이다. 대박인 것 같아요. 일단 한 판만 하고 튀겠습니다. 지금 관심 끄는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, 네, 짧게만 영상을 할 수밖에 없는 거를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녹화 종료할게요.